귀엽다. 오늘은 얘들이 주인공이야. 모두 인사해. 이모들 아직 안 들어오셨고 삼촌들 아직 안 들어오셨어. 우리 아롬이도 인사해. 저 말썽쟁이. <laughs> 아, 점미들이 진짜 예쁘네. 그치. 손눈이들. 아, 귀여운데. 그죠? 만능 언니. <laughs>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모리 사장님, 남 사장님, 어서 오세요. 제가 또 잠깐 라이브 방송으로 녹음해놓고 이제 또 사라지려고요. 아, 요즘 너무 힘들어요. 얘네 왜 이렇게 알을 싸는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조금 들어오셨으니까 오늘 상면관상의 그 최고봉들, 툭눈이 금어들 몇 마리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제 요거 미니언즈들은 한 5, 6마리 남았는데 머리 큰 놈들만 좀 골라서 꺼내놨어요. 툭눈 단정이 애들이고, 근데 오른쪽은 점미예요. 점미인데 센치는 10cm 이내 애들이에요. 작은 애들이고, 얘네들은 수반이나 좀 작은 어항들 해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리빙 박스 키우시는 분들 많던데, 근데 리빙 박스는 벽면을 항상 닦아줘야 되고 여과력이 좋아야 돼요. 네, 그거 모르시고 키우시면은 수질이 금방 나빠지니까. 근데 점미 진짜 이쁘죠, 이번에. 아, 진짜 이쁩니다. 근데 점미도 약간 좀 호불호가 갈리는 금어 중에 하나라 가지고, 그쵸? 그래서 요거는 제대로 안 보여드리면은 나중에 가서 다 분양되고 나면 찾으시는 분들 좀 있고, 봄철에 이제 우르르 나가겠죠. 요 애들은 작아서 알 싸는 사이즈가 아니고요. 요 애들 지금 난리 났어요. 아, 얘네들은 10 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버각이라고 해서 여기 보면 얘네들이 일자각이잖아요. 지금 평각이라고 하는데 요게 넘어와요, 몸통으로. 그러면은 그 상면관상의 그 가장 왕자 토자라고 하는 것처럼 앞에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꼬리가 더 나비처럼 이렇게 펴지는데, 얘네는 아직 그런 사이즈까지는 아니고요. 조금 작은 애기들 사이즈인데 되게 귀엽습니다. 요런 식이에요. 사이즈 보시면 예쁘죠? 근데 얘네들이 정면이 더 웃긴 건 입술이 다 있어요. 입술도 있고, 그 다음에 측면이 예뻐요. 우리가 어항에 넣어놓는 거니까 이렇게 측면 봐야 되는데, 체구가 진짜 유금 닮은 것처럼 예쁘게 선별을 해줬어요. 장기의 농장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점미가 진짜 너무 예쁘죠? 멍충미가 진짜 끝내줘요. 만능 언니 요즘 바쁘셔가지고 우리 얼굴도 못 보고. 요거는 벌써 오버각이 이렇게 올라왔어. 진짜 예쁘죠? 그 점미 보여달라는 분이 계셔갖고 제가 이제 녹음 대신에, 우리 아로미도 지금 나와 있어가지고 맨날 정신이 없습니다. 그죠? 요거는 완전 얼굴은 하얗고 몸은 색깔이 들었어요. 대칭으로.
무늬들이 너무 예뻐서 이거네. 아, 진짜요? 지금도 병원이에요. 고생하십니다. 신년부터. 아프면 안 돼요. 누구든, 우리 가족 중에도 누구든 아프면 안 돼. 요거는 귤색이고 요게 좀 레드 색깔. 실제로 보면 레드 색깔인데 핸드폰이 보정이 되더라고요, 요즘. 아, 지 맘대로 보정을 해요. 색깔이 실물이 훨씬 나아요. 그 다음에 얘네도 지금 대구리 빨갛고. 아, 이 미니언즈들 진짜 귀여운데 다들 얘네들의 귀여움을 모르셔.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생겼니? 이거는 진짜 랜덤일 수밖에 없어, 애들이. 아, 미니언즈 장난감을 내가 맨날 들고 온다는 게 까먹어가지고 너무 귀엽죠. 예, 깔끔합니다. 요것도 몇 마리 없어가지고 이제 분양 좀 보내려고 보여드렸습니다. 다들 잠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이런 라방은 진짜 그냥 너무나도 청소하다 멘붕이 오면 한번 시키는 라방인데 들어와 주셔가지고 다들 편히 쉬시는데 제가 또 라디오처럼 떠들고 있겠네요. <laughs> 가격은 얘네들은 4만원 이하예요. 다 4만원 이하. 얘가 36,000원인가? 얘가 그렇고 얘가 4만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 옆에 지금 알 싸고 있는 요 애들은 좀 더 크거든요. 요 애들은 그거보다 조금 더 가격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 애들은 가격이 그렇게 막 비싼 애들은 아닌데 몸값이 갑자기 뛰는 애들이에요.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커지고 각이 탁 넘어가면 어느 순간 몇십만 원이 되는 그런 애들이라서 요거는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죠. 그죠? 그래서 요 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축양은 다 완벽하게 됐고 어항을 3번 바꿔줬는데도 멀쩡해요. 진짜 튼튼한 애들이라 아마 조금 처음 키워보시는 분들도 해도 돼요. 합사는 이제 어종별로 틀린데 지금 현재 항상 말씀드리지만 100%는 없어요. 근데 얘네가 이제 툭눈 계열이다 보니까 오란다랑 안 좋다라고 얘기는 해드리는데 실제로 많이 합사시켜서 키우십니다. 지금 삼색이랑 이거랑 지금 합사시켜서 지금 기르고 계세요. 접미가 수컷이고 그 삼색이 판다가 암컷이고 우리 손님 중에 있어요. 그리고 그 인스타 손님들도 이렇게 금어 해가지고 유명하신 분들 잘 키우시는 분들 보시면 많이 키우세요. 그래서 크기 비슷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먹이 반응은 얘네들이 좀 느릴 수 있는데 그래도 잘 지내더라고요. 근데 사이즈가 너무 차이 나면 안 돼요. 오란다가 엄청 큰데 얘가 그러면 눈이 다칠 수 있어요. 잡아먹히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서 그런 건 감안하셔가지고 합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동그라미 치시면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죠. 보내드리는 거죠. 뭐.
근데 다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잘 날아다니고 어항에서도 지금 미친듯이 알을 먹고 있습니다. 건강해요. 아픈 애들이 아닙니다. 희한하게 꼬리 뜨는 애도 없고 진짜 건강하더라고요. 요 애들도 그렇고. 여기다 풀, 이제 부상수초 같은 거 넣어놓으면 더 이뻐요. 근데 부상수초 구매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족관에서 하세요. 원예에서 좀 저렴하다고 사면은 생각보다 기생충이나 벌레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어항이 초토화될 수 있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수초도 검역을 해야 돼요. 그런 거는 기본으로 알고 하셔야 되는데 수초 검역은 저도 잘 모릅니다. 잘못하다 다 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초는 이미 수족관에서 조금 오래 물속에 수중화된 것들이 좋아요. 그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요거는 녹음 방송으로 해놓고 다시 또 애들 보여드릴 거 찾아보겠습니다. 안녕.